안녕하세요. 레인보우가 떴습니다.
오랜만이에요.
네.
<laughs>
마리텔에 보면은 제가 마리텔 되게 굉장히 또 즐겨보고
네네.
맞아요, 맞아요.
있거든요. 그 보면은 이말년 그 작가님께서 그 캐릭터의 정확성을 주기 위해서 이마에 이렇게 이름을 쓰시더라고요.
네, 작가님.
네.
그래서 어 이번 앨범이 약간 레인보우 각각 색깔을 좀 어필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색깔로 얼굴에 이름을 써서 무대를 하는 건 어떨까. 아직 한 번도 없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여기다 뭐 우리, 뭐 여기 재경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써가지고 무대를 하면 카메라 감독님들도 잘 잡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 이름을 쓴다고요? 아, 본인의 색깔을 얼굴에 칠하는 게 아니고.
네. 큰일 날 사람이시네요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사실 요즘 가요계 트렌드가 굉장히 공백기를 짧게 짧게 두고 자주 나오는 편인데 그에 반해 저희는 좀 공백기가 긴 편이었잖아요. 그래서 지숙 양은 그래서 블로그도 하게 된 거고 다른 친구들은 연기도 하고 색다른 장르의 경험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뭔가 다양한 연령대, 다양한 분들의 팬분들을 확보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뭔가 발 디딤돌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앨범을 통해서 지난 공백기 동안에 개별 활동을 하면서 쌓아왔던 뭔가 저희가 열심히 일해왔던 것들을 뭔가 포텐을 팍 터트릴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